난 버드,
난 해리.
나나나나나 난 버드.
음, 난 해리야.
우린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. 극장문도 열렸어. 오, 오, 모두 안녕. 오, 다른 친구들은 모두 퇴근하고
진짜 갔어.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.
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.
시간이 없어,
시간이 없어.
형들.
어?
마이크 빼라는데?
아, 너까지 왜 그래?
그거 다 하고 뺄게.
어, 어, 좀 금방 끝나.
마이크 빼러 와요. 얼른 가요.
우린 우린 버드 헤드 나는 버리 어?
해리 버리 난 헤드.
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. 어수룩하고 비록 실수투성이지만 나도 내 삶의 주인공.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해. 오늘도 넌 멋졌어. 얘는 해리,
얘는 버드.
우리 또 다시 만나요. 음, 바이바이.
버드 해리 해리 and 버드. 이제 그만할까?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.
아직 안 끝났는데.
나, 나.
그러면 저 하고 싶은 말 할게요.
아유.
종환이 형 존경해요.
엄마 사랑해.
고마워요.